결혼해 주땡 한 1년에 한 350만 원 정도 내면은 계속 이렇게 소개팅 자리를 무한대로 공급해 준대.
어.
재하 씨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?
마담이요.
무슨 마담이요?
호스트바요.
마이너스 8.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22살이요?
마이너스 7.
네.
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?
좀 성형틱한 스타일 좋아해요.
여자요.
네네.
아, 본인이 여자예요? 아니면은 <laughs> 남자 맞아요?
여자 만나고 싶다고요. 네.
잠시만요. 성별, 트랜스. 재산이 어떻게 되세요?
마이너스
재산이 마이너스일 경우가 있나요?
갚아나가고 있죠.
뭐 집.
집이요? 월세 500에 50.
<laughs> 차는
<laughs> 택시 타고 다니는데? 레벨 몇 정도 나와요?
마이너스 89요.
어머.
이런 레벨은 처음 봐서 제가 알아보는데 또래분들 중에 좀 힘들고 이 레벨로는 일단은 60부터 시작하고요.
네. 아, 레벨 60이요?
아니요, 상대방 나이가요.
60, 환갑이요?
<laughs>